이 정도로 하는데 하베를 세 달 이렇게 돌다 보니까 그거만 돌다 보니까 지금 약간의 정체기가 왔다.
다음 슈모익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예, 그러면은 겨울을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겨울 이벤트.
예, 예.
어, 겨울 이벤트를 기다린 이유는 뭔가요?
이게 슈모익을 주니까 이 원정대 체급도 늘어나고 이 골드 수급량도 늘어나니까 이제 본캐 레벨업을 하면서 또 위에 레이드를 try 해볼 수 있으니까.
음. 음. 늘어나서 상위 raid try를 할 수 있게 된다. 오, 성장에 대한 그런 기대가 있는 거네요. 그쵸?
예, 예.
원정대 체급이라는 것도 생각하면서. 그리고 나름 지금 되게 소박하게 원정대 보면 되게 조촐하거든요. 지금 보면은.
아, 네.
어, 일육팔공 두 개랑 일육사오면은 주간 골드가 뭐 나름 십만 팔천 골드네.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사관문 다니시나요?
아, 예, 예.
오!
매번, 네. 다음 주에 별집회 날 뜻? 네.
오! 야, 사관문 어떻게 가셨어요?
아, 시간이 좀 남아서 사흘 동안 하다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게임 깼는데 약간 일부러 도와주시는 분인지 모르겠는데 보통 사공사사에 아크패시브 딜러분들이 계시거든요.
응. 응. 어.
약간 그분들의 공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어, 한 번이 와요. 오, 보호장가? 야, 이것도 가시고. 그러면은 한 주에 지금 십만 골드를 버시긴 하네요, 그쵸?
예, 맞습니다.
와. 야, 이거 사관문을 가는, 가고 안 가고 좀 크긴 하거든, 이게. 야, 사관문 다니시는 건 진짜 잘한다. 이거 일육팔공, 일육구공 찍고도 사관문 안 가는 사람이 있거든. 와, 대단하시다. 진짜 빨리 가는 거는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이래봬도. 간 것도 신기하네. 그래도 뭐 알차게 즐기고 있네.
재밌더라고요. 예.
십만 골드 해가지고 남들이 보기에는 근데 이게 정말 효율적인 레벨이긴 하죠. 그쵸? 일오, 일육사공에 정차하고 있다가 팔만 골드 꾸준히 뽑아 먹다가 사관문까지 가면서 심지어 뭐 보호자 같은 것도 아니고 직접 하시니까 거기다가 이제 다음 겨울 이벤트 때 한 캐릭 더 늘려야지 라고 정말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 건데 이제 본인이 조금 이제 조금 슴슴하게 느끼고 있을 차에 이제 겨울 이벤트가 오기 때문에 또 새로운 캐릭터 어떤 거 키우실 예정인가요?
예. 일단은 슈모익 타는 건 지금 도화가 아마 줄 것 같고요.
음.
재료를 좀 해놔서.
음.
그리고 점핑권은 약간 인파이터? 예, 생각 중입니다.
오, 파이터. 그거 키우는 게 선택한 이유가 뭔가요?
약간 일부러 제가 얼피지를 제대로 하는 게 로스트아크가 처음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일부러 한 캐릭만 키우기보다는 좀 다양하게 키우고 싶어서 백사멸을 키워보고 싶어요.
음.
백사멸, 헤드사멸, 서포터 약간 여러 유형의 캐릭터들을 키워보고 싶어서 네, 그 중에 네, 인파이터가 좀 무난한 것 같아서.
아. 오.
이야, 이런 되게 디테일하다. 뭔가 그 계획이란 거를 어떻게 해서 좀 되게 디테일하게 잡혀있네요, 되게.
아, 식스맨 직업 약간 다 정해놨습니다.
아, 그래요? 어, 다른 식스는 누구예요?
<laughs> 예, 예. 어, 일단은 헤드 사멸도 키워보고 싶어서 warlord, 고기 warlord 키워볼 것 같고, 그리고 하나는 베런 캐릭터로 이제 적당히 그냥 충분히 보석 쌀먹이 좀 약간 예,
예. 어,
취업이 있으면 대만은 어떠실까요?
매력적으로 보여가지고
어.
그렇게 하면 이제 그 지역별로 한 캐릭씩 식스맨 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약간 다양하게.
아, 지역별로 벌써 계획을 해놨어.
그죠, 그죠. 예, 예.
어, 일단 지금까지 듣기에는 되게, 어, 본인의 낭만과 재미를 위주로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나중에